여보, 나 임신이래. 정말? 어, 반응이 왜 이래? 당신 내가 임신한 게 못마땅해? 내가 언제 그랬어? 방금 한숨 쉰 거 아니야? 아니야. 생사람 잡네 얘가. 뭐, 너무 기뻐. 표정은 아닌데? 기쁘다니까. 당신이 얼마나 노력해서 얻은 둘째인데 인공수정을 몇 번씩이나 해서 둘째까지. 당신 정말 대단해. 비꼬는 거 아니지? 당신은 하나면 된다고 했는데 내가 둘째 갖고 싶다고 해서. 아니야, 나도 둘째 좋아. 병원은 가본 거야? 응. 그런데 당신 요즘 뭐 고민 있어? 왜? 아니, 한숨도 자주 쉬고 멍 때리는 시간도 많고 회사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그런 거 없어. 뭐야, 나한테 말해봐. 그런 거 없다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너나 잘 챙겨. 마음 편히 가지고 태교나 잘하라고. 알았지? 알았어. 1년 뒤. 우리 이사 가야 할 것 같아. 이사? 갑자기? 왜? 아직 전세 계약 기간 좀 남았잖아. 집주인이 집 빼달래? 아니, 내가 좀 사정이 안 좋아서. 무슨 사정? 뭔데 그래? 애 출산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뭐가 급해 지금 이사를 하자는 거야. 뭔데? 내가 어디에 투자를 좀 했는데 그게 잘못돼서. 투자? 무슨 투자? 당신이 무슨 돈에 있어 투자를 해? 설마 코인? 어. 자기 혹시 코인에서 대박 났다는 자기 친구 보고 코인에 손댄 거야? 그 자식이 돈 자랑을 어찌나 하던지. 나도 잘 될 줄 알았지. 미쳤어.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 말을 뭐로 듣고. 나도 잘 살아보려고 그런 거야. 너무 뭐라고 하지 마. 아니, 요즘 시대에 일확천금을 노리는 게 말이 되니? 왜 말이 안 돼? 다 코인에서 집 사고 차 사고 했다는데. 코인에서 망한 사람 얘기는 안 듣냐? 당신이 바로 그 케이스잖아. 아우, 진짜. 야, 나도 잘 살아보려고 그랬다잖아. 대체 빚이 얼마나 있는 건데?
조금 생겼어. 얼마인데? 왜 말을 안 해? 네가 뭐 말하면 아냐? 그리고 네가 알 자격이나 있어? 뭐? 네가 결혼하고 나한테 해준 게 뭔데? 너 결혼하고 편하게 놀면서 애 둘밖에 낳은 거 없잖아. 네가 내가 코인 투자하는데 돈을 보태주기로 했어? 매달 나가 돈을 벌어오기로 했어? 그냥 매달 내가 주는 돈으로 아무 걱정 없이 살았잖아. 뭐? 지금 당신이 빚진 게 내 탓이라는 거야? 남편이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고 애부터 덜컥 가지고. 아, 기막혀. 아니, 우리 결혼 전부터 애 둘 낳기로 약속했잖아. 나 나이 더 들면 인공수정도 힘들 것 같아서 둘째 빨리 가진 거야. 다 합의된 거잖아. 그래, 넌 살림하고 애 키우는 그거밖에 모르지. 가장의 무게를 네가 어떻게 알겠어? 아니, 몰래 코인에서 빚져놓고 뭘 잘했다고 남 탓을 해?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아우, 내 팔자야. 나도 돈 좀 잘 버는 여자 만날걸. 뭐라고? 하여튼 이사 준비나 해. 집은 못 살망정 전세에서 월세로 나앉게 하고 싹싹 빌어도 봐줄까 말까인데 뭘 그렇게 잘했다고 당당한 건데 당신? 팔자 타령은 내가 해야지 왜 네가 하는데? 아씨, 왜 소리를 질러? 그냥 콱! 뭐야? 지금 나 때리겠다는 거야? 아주 네가 돈 말아먹더니 정신까지 어떻게 됐구나. 닥쳐라. 아우, 진짜 주먹이 운다, 주먹이 울어. 뭐 하는 짓이야? 애들 자는데 시끄럽게 왜 벽을 주먹으로 쳐? 네가 더 시끄러워. 넌 애밖에 모르지? 가장이 얼마나 힘든지 생각해 본 적도 없지? 뭐라는 거야? 당신 저 애들 때문에 여태 너랑 사는 줄이나 알아. 나쁜 자식. 1년 뒤.
아빠, 나 심심해. 같이 인형놀이 하자.
귀찮아. 아빠 피곤해. 누워있을 거야.
아빠, 놀자.
엄마랑 놀아.
엄마 하준이 재운다고 들어갔단 말이야. 나랑 놀자.
아, 싫다잖아. 싫어. 싫다고. 혼자 놀라고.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애한테 소리를 질러? 귀찮게 하니까 그렇지. 지 엄마 닮아서 애가 고집이 얼마나 센지 한 번 말하면 들어먹지를 않아. 뭐? 자기가 잘못해놓고 왜 내 탓을 해?
네가 오냐오냐 키워서 애가 아빠 말을 안 듣잖아. 애가 놀아달라는 게 그렇게 잘못이야? 당신 하빈이랑 놀아준 적 있어? 맨날 애들 소 닭 보듯 하고. 애가 그래도 지 아빠라고 가서 안기면 못 이기는 척 놀아줘야지. 당신이 아빠야? 당신이 아빠냐고. 야, 나 회사에서 힘들게 일하고 주말에 좀 누워있는 게 잘못이냐? 내가 집에까지 와서 일해야겠어? 집에서 손끝 하나 까딱 안 하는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지애는 봐야지. 지애는 챙겨야지. 그게 아빠야? 맨날 누워 휴대폰만 잡고 앉아서는. 아우, 갑갑해. 아우, 답답해. 이게 진짜. 왜? 또 주먹 쥐고 뭐하게? 저번처럼 벽 쳐서 벽지 다 뜯어놓게? 해봐, 어디 다 부숴봐. 말을 말자. 내가 너랑 무슨 말을 하냐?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통장 내일까지 다 내놓으라고. 싫다고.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내가 월세방으로 이사 오면서 절대 코인은 안 된다고 했지. 빚 갚고 더는 하지 말라고 했지. 그런데 당신 거짓말했잖아. 또 하잖아. 뭘? 내가 모를 줄 알아? 아주 코인만 하면 짜증이 늘고 한숨이 늘지. 나 당신 또 코인 손댄 거 다 아니까 목숨 보존하고 싶으면 내일까지 통장 싹 내놓는 게 좋을 거야. 앞으로는 내가 다 관리할 테니까. 아이씨, 지가 뭘 한다고. 다음 날. 3억? 지금 빚이 3억이라는 거야? 내가 알아서 좋을 거 없다고 했잖아. 미쳤어, 미쳤어 진짜. 이제 온 식구 거리에 나앉게 하려고 작정했어? 내가 분명히 코인에 손대지 말라는데 돌았어. 제정신 아니야 당신. 금방 회복해. 뭘 금방 회복해. 지금까지 수익이 난 적은 있니? 한 번 얻어걸려 수익 난 적도 없으면서 바보니? 돈 갖다 바쳐 스트레스 받아 지 가정 내팽개쳐. 이건 아주 등신 중에 상등신이야. 나 이대로는 안 되겠다. 뭐? 뭐가 안 돼? 이혼하자. 이혼? 더는 너랑 못 살겠어. 지가 무슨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도 모르고 맨날 남 탓이나 하고. 이건 고쳐서 쓸 수 없는 정도야. 나 너 더 망하기 전에 이혼해야겠다. 그래야 위자료라도 받지. 위자료 같은 소리 하네. 야, 나 빈털터리인 거 보면서 그런 소리가 나오냐? 너 이혼해봤자 나한테 한 푼 받을 거 없어. 그래, 이혼해. 네가 이혼하면 뭐 먹고 살겠냐? 지 손으로 돈 한 푼 벌어본 적 없는 주제에 꼴값은.
뭐? 아, 당신은 뭐가 그렇게 당당하냐? 무릎 꿇고 빌어도 데리고 살까 말까인데. 내가 니까짓 거한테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뭐가 있는데. 나 혼자 잘 살자고 코인한 거 아니야. 너랑 우리 애들 부자로 살게 해주려고 노력하다 이렇게 된 거라고. 그런 네가 뭐 나한테 격려를 해줬어? 돈을 보태줬어? 네가 일도 안 하고 가정주부로만 사니까 내가 혼자서 어떻게든 돈 벌려고 아등바등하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전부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 능력도 쥐뿔도 없는 식충이 주제. 뭐, 식충이? 네 자식 낳아준 부인한테 식충이? 그래서 가장으로 쎄 빠지게 노력한 결과가 빚 3억이냐? 아주 능력 있다 너. 난 집에만 있어서 벌어온 돈 0원이면 넌 마이너스 3억이야. 누가 더 식충이 같은 건데? 곧 회복한다고 했잖아. 넌 코인을 몰라. 하기야, 네가 아는 게 뭐가 있겠어? 이게 기다린다고 될 일이야? 백날 기다려봐라. 네가 부자 될 줄 알아? 넌 그냥 거지 티켓 당첨이야. 이게 진짜 이씨. 뭐야? 너 먹던 빵 던졌냐 나한테? 그래, 돌이 아니길 다행인 줄로 알아라. 확 그냥. 도박에 폭력에. 너랑 지금까지 한 공간에 살고 있는 내가 보살이다. 아유, 관세음보살. 뭐라는 거야? 이혼 절차 밟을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야, 네 주제에 무슨 이혼이냐? 세상 물정 하나 모르는 게. 너 이혼해봤자 나한테 받을 거 없다니까. 해봤자 네가 더 손해야. 받을 거 없어도 이혼할 거야. 너 없는 세상에 사는 것만으로도 천국일 테니까. 다음 날. 그만 울어. 그러다 실신하겠다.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난 그냥 열심히 살림하고 애 키운 죄밖에 없는데. 네 잘못 아니야. 자책하지 마. 똥 밟았다 생각해. 뽑기 잘못한 거야. 누가 알았겠어. 그 인간이 그런 하자 인간인지. 나 이제 어떡해. 너무 막막해. 그래서 변호사 있는 거잖아. 나만 믿어. 차근차근 그 자식 조질 방법 찾아보자. 고마워. <laughs> 야, 친구도 다 어디다 써. 이럴 때 써먹어. 나 업계에서 일 잘한다고 소문났어. 네 남편 잘근잘근 씹어 조져줄게.
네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야. 그래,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을 거야. 진작에 연락을 좀 하지. 그러게, 사는 게 바빠서. 네 남편 꼴 보니 완전 개또라이라 말 안 통할 것 같아. 각오 단단히 하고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 응. 우선 집에 가서 남편 코인 거래 기록, 투자 계좌 명의, 전세금 내역까지 싹 다 자료 확보해. 그래야 네가 3억 빚에 대한 채무 책임 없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 그럼 그 빚은 오롯이 남편이 다 책임지는 거야? 당연하지. 어딜 본인이 진 빚으로 협박을 하고 말이야. 넌 잘못한 거 없으니까 당당하게. 알았지? 응. 일주일 뒤. 야, 너 어디 가? 거기 이혼 서류 안 보여? 이제 너랑 안 살아. 이게 진짜! 때려봐. 경찰 부를 거니까. 아씨, 너 이혼해봤자 아무것도 못 받아. 나 돈 없어. 빚만 있어. 부부는 이혼하면 빚도 나눠야 하는 거 알지? 빚도 안 지려고 이혼하냐? 내가 왜 네 빚을 떠안아? 미쳤니? 너랑 더 이상 말 섞기 싫다. 법정에서 보자. 하, 그럼 누가 무서울 줄 알고? 그래, 마음대로 해봐 어디. 누가 이기나 보자. 한 달 뒤. 주문 코인 거래 기록, 투자 계좌 명의, 전세금 내역 등으로 남편의 단독 행위가 인정되므로 아내가 남편의 채무에 공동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점이 인정된다. 따라서 이혼이 성립됨을 인정한다. 모든 소송 비용은 남편이 부담한다. 이상. 됐어, 됐어. 연애야, 우리가 이겼어. 아, 드디어, 드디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정원아. 뭐가 그렇게 좋아서? 이혼하니까 좋냐? 좋아? 당연한 거 아니야? 너 같은 악마 안 보고 살게 됐는데 행복해 죽겠다 아주. 그래, 살아봐라. 이혼녀 딱지 달고 세상이 얼마나 팍팍한지 알아야 정신을 차리지. 대체 무슨 돈으로 애 둘을 데리고 살려고. 너도 참 한심하고 대책 없다. 저희 쪽에서는 또 소송할 겁니다. 이혼 성립됐으니 위자료 청구 소송해야죠. 아, 저 돈 없어요. 뭐 돈이 있어야 돈을 주지. 그런가요? 파보면 알겠죠? 그럼 저희는 그만.
그래요. 해봅시다, 어디. 당신 의뢰인 잘못 받았어. 저 여자가 얼마나 대책 없고 한심한데. 대책 없고 한심한 건 그쪽인 것 같은데요. 자꾸 이러시면 접근금지 명령도 요구할 겁니다. 비키세요. 아씨, 뭐야 저게. 되게 딱딱거리네. 다음 날. 잠은 좀 잤어? 어, 어제 진짜 몇 달 만에 처음으로 꿀잠 잔 것 같아. 자, 이제 2차 소송 준비해야지. 그런데 진짜 그 자식한테 나올 돈이 있을까? 찾아내야지. 우선 직장은 있잖아. 월급 압류를 하든 숨긴 돈을 찾든 해야지. 잘 될 거야. 걱정 마. 너랑 친구 안 했으면 어쩔 뻔했나 싶어. 나 고등학교 때 왕따 당하고 있을 때 유일하게 손 내밀어준 친구가 너였어. 내가 이번에 그 은혜 갚고 있다고 생각해. 내가 그랬어? 난 그냥 너랑 친구하고 싶어서. 거짓말. 너도 나 때문에 같이 왕따 당할 뻔했으면서. <laughs> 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해. 그치? 그래, 그런 거 같다. 자, 그럼 또 2차 소송을 위해 오늘부터 열심히 달려보자. 그래, 아니, 네, 변호사님. <laughs> 일주일 뒤. 야, 아, 깜짝이야. 너 왜 내 전화 안 받아? 네가 짓거리는 욕 듣기 싫어서 안 받는다. 소송 취하해. 뭐? 이혼했으면 됐잖아. 소송 취하라고. 그럼 돈 내놔. 위자료 내놓으라고. 내가 돈이 어딨냐? 그러니까 소송하는 거야. 헛수고하지 말라고. 헛수고인지 보면 알겠지. 아우, 이게 진짜. 너 변호사 친구 믿고 이렇게 까부는 거냐? 너 자꾸 이러면 나도 소송해. 뭐? 네가 할 게 뭐가 있어? 애들, 내가 데리고 올 거야. 뭐라고? 너 애들 키울 능력 안 되잖아. 직업 있어? 돈 있어? 그럼 너는? 아빠 노릇 제대로 하지도 않는 게. 이제부터 하면 되지. 너보다는 내가 낫지 않겠냐? 나는 빚이 있어도 직업도 있어. 코인 회복 될 수도 있고. 나쁜 자식. 잘 생각해봐라. 너 지금 나 협박해? 애 볼모로? 네가 아빠야? 네가 아빠냐고? 네가 이렇게 만든 거야. 어디서 악다구냐? 확 그냥. 아, <laughs> 잘 생각해봐라. 내일 또 올게. 뭐? 매일 올 거야. 네가 소송 취하할 때까지. <laughs> 개자식. 잠시 후. 그 자식 완전 찌질이구나. 쓰레기 같은 놈. 나 이제 어떡해? 우리 애들 데리고 가면 어떡하냐고. 그럴 리 없어. 안 그래도 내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우리 사무실에 자리가 하나 났어. 자리? 너 일 필요하잖아. 애 둘 키우려면. 우리 사무실에서 일해. 정말? 나 고용하는 거야? 날 뭘 믿고? 너 성실하고 책임감 강하잖아. 그거면 됐어. 일은 어렵지 않아서 사무실 직원들이 잘 가르쳐 줄 거야. 다원아. 그리고 알아보면 너같이 딱한 사정인 한부모 가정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많아. 국가에서 보조해주는 것도 있고. 그거부터 알아보고 혜택받고 네가 아이들을 어떻게 잘 양육할 수 있는지 입증하면 돼. 그 자식이 그럴 리 없겠지만 만에 하나 양육권 소송 걸면 그렇게 맞대응하면 되니까 걱정 안 해도 돼. 고마워, 지원아. 2달 뒤. 피고, 지금까지 제출된 증거들과 증언, 그리고 경찰 출동 기록까지 모두 확인했습니다. 혼인은 서로 존중하고 보호해야 할 법정 관계입니다. 하지만 피고는 그 책임을 저버렸고 오히려 원고에게 반복적인 폭언과 신체적인 폭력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피고는 본인이 채무가 많다는 이유로 위자료 지급도 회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폭력 피해자인 원고에게 위자료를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피고의 채무는 그간 가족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않은 결과이며 원고에게는 그에 따른 손해를 보전받을 권리가 명백히 존재합니다. 이에 판결합니다. 첫째, 피고는 원고에게 위자료금 3천만 원을 지급한다. 둘째, 피고는 원고의 거주지 및 직장으로부터 100m 이내 접근을 금하며 일체의 연락을 금한다. 셋째, 피고가 위자료 지급을 회피할 경우 피고의 급여에 대해 법원이 강제집행 절차를 통해 직접 회수할 수 있다. 이상입니다. 아이씨, 뭐야, 완전 세대잖아. 야, 나 돈 없어. 나 너한테 돈 한 푼도 못 줘. 어, 왜 이러세요? 지금 접근 금지 명령 못 들었어요? 우리 의뢰인한테 접근하지 마세요. 아이씨, 진짜 뭐야 당신!
연애 씨 변호인이잖아요. 몰라요? 빚 있다고 위자료 양육비 안 주면 안 되는 거 알죠? 열심히 버세요. 투잡 쓰리잡도 하시고요. 아이씨, 저 양육권 소송할 겁니다. 네, 그러세요. 우린 만반의 준비 다 하고 있으니까. 법원에서 댁 같은 사람한테 양육을 허용할지 모르겠네요. 이미 당신의 폭력과 폭언이 입증됐는데. 괜히 소송비만 더 부담하지 마시고 당신 살 궁리나 하세요. 한심하게 남자가 왜 이런데 지성질을 다 쓰는지 원. 뭐라고? 당신 뭐라고 그랬어? 한심하다고요. 그 에너지 여기다 쏟지 마시고 나가서 돈이나 열심히 버세요. 이 여자가 네가 뭔데? 뭔데 날 가르쳐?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 있어. 내 변호인이니까. 너 진짜 이씨, 너 잡히면 가만 안 둬. 어디로 오려고? 나 이제 옛날의 나 아니야. 내가 너 때문에 이제 도끼만 남았거든. 나 건들지 마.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니까. 아우, 저걸 그냥. 박태수 씨, 경찰 부르기 전에 돌아가세요. 그리고 정신 차리세요. 연애랑 애들이 불쌍하지도 않아요? 아, 왜 그렇게 사냐, 한심하게. 뭐? 야, 너 네가 뭘 안다고 짓거려? 다시는 법정에서 마주치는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잠시 뒤. 잘 끝나서 다행이다. 아까 말 잘하던데? 나도 이제 강해져야지. 애 둘 혼자 키우려면. 살면서 저런 쓰레기들 안 만난다는 보장 없잖아. 깡다구 있게 대응해야지. 그래, 너 잘할 거야. 지금은 힘들지만 세상이 없어지지 않는 한 좋은 날 올 거야. 그래, 우리 건배할까? 좋지. 우리 연애의 미래를 위해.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해. 건배. 그 후. 네. 그렇게 긴 소송 끝에 저는 그 악마에게서 벗어났고 그 인간이 주제 파악을 한 건지 어떤 건지 양육권 소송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위자료도 다 받았고 지금까지 양육비도 꼬박꼬박 주고 있는데 또 모르죠. 언제 돌변할지. 잘 지켜보고 대응하려고요. 그리고 저 앞으로는 진짜 똑부러지게 제 인생 개척하며 잘 살아보겠습니다.